아, 이제 일어났어요. 눈 탱탱 부어서 일어났어요. 어제 그 야경 있던 곳입니다. 네, 낮에는 그냥 좀 심심하죠. 마카오는 낮이랑 밤이 완전 다른 것 같아요. 네, 오늘 제 호피 바지예요. 아, 여기만 보면 예쁜데 호피 바지는 좀 아닌데. 그래서 목걸이, 이거 목걸이 선물 받은 거고, 이것도 선물 받은 거, 이것도 선물 받은 거. 그래서 이 옷에 이렇게 했고, 이거 보이시나요? 저 닮았다고 선물 받아가지고 붙여놨어요. 어쨌든 밥 먹으러 갑니다. 젤리캣! 엄마, 인간적으로 젤리캣은 한번 들어왔다 와보자. 사진 않을 거야. 젤리캣! 미피 귀엽네. 귀엽다. 아, 이거 뭔데, 이거. 엄마, 이거 뭔데? 정어리 아니, 이거. 이게 통 안에 들어있는 거야, 인형이. 귀여워. 젤리캣은 애들이 좋아하기 진짜 딱이고. 이거 악어 너무 귀여워. 애착 악어. 톰포드 이거 새로 나온 거. 엄마 이것 좀 잠깐만 이렇게 들어주세요. 이거 혹시 그냥 이렇게 맡아봐도 되지 않아? 오! 내가 무화과를 안 먹어서 이게 무화과 향인지 모르겠는데. 향 좋다. 이거 요번에 1월에 새로 나온 톰포드거든요. 향 너무, 너무 좋네요. 달달하니, 달달한데 달달해. 그리고 약간 시원한 느낌도 있고 괜찮은데? 저게 요번에 무화과를 뭐 어떻게 농축해서 만든 향이래요. 일단 향 너무 좋은데? 좋아. 살지 안 살지는 잘 모르겠지만. 향 너무 좋다. 그치? 엄마 향 좋지 않았어? 아, 향 좋다. 향 너무 좋은데? 이거 좀 잔향을 더 기다려보고 좋으면은 생각해보겠습니다. 여기가 푸드코트예요. 엄청 많대.
마카오 모모 라이스, 과일 주스도 여기 과일 주스도 팔고요. 약간 저렇게 요런 거 마카오 seafood 어쩌고도 팔고 리스보갈로 어쩌고저쩌고 허난 beef noodle 한원 언더그라운드. 근데 저희가 먹고 싶은 데 딱 정해져 있어요. 한국 요리 저기 있다. 저기요, 저기 저기 여기에요. 저희가 가려는 데는 한국 요리 압구정 바이킹스. 저희는 여기 압구정 바이킹스에서 아침 겸 점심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네, 여기 한국 푸드코트 들어오셔서 오른쪽 쭉 구석에 있습니다. 메뉴는 김치 rice, 저기 김치볶음밥인가 보다. Bean paste, 이거는 된장찌개인가? 불고기, fish cake soup, 어묵탕? <laughs> 저기 지금 10분 기다리라는데 11시네. 11시 뭐 그쯤에 오나 봐요. 근데 저 당연히 한식당이라서 당연히 저도 모르게 가서 사장님, 사장님! 근데 나오셨는데 당황하셔서 제가 지금 주문해도 돼요? 이랬더니 당황하시면서 영어로 10 minute, 10 minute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기다렸다가 먹으려고요. 저는 순두부를 시켰고 저희 엄마는 된장찌개 시켰고, 된장찌개 뭔가 양이 괜찮은데 순두부 이거 내가 한 60% 먹은 순두부 느낌. 순두부 어딨어? <laughs> 모르실 수 있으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때? 국물? 엄마 거 먼저 한번 국물 먹어볼게.
두부인지 아니 된장인지 국인지 모르겠어. 여기다 물을 안 넣었어야 될 것 같은데 물을 넣은 것 같아.
짠긴 한데? 근데 나쁘진 않은데?
그냥 먹을만해.
순두부 먹어볼게요.
왜?
나쁘진 않. 국물이 한국인이 하신 건가? 육수는 낼 줄 아시는 것 같아. 근데 이 육수와 저 육수가 똑같아. 이거는 샐러드인가 봐. 여기에 사과도 들어있다, 엄마. 봐봐. 사과. 아, 한식이 너무너무 그리우실 땐 드실만한 것 같은데요? 오호, 지렸다.
시원하네.
여기, 그래, 야무져, 엄마.
먹은 시원하네.
계란 들어갔어.
아, 근데 진짜 아쉬운 대로가 아니고 진짜 한식 먹고 싶다면 오셔도 될 것 같아요. 맛있네요.
많이 시켜 먹었어.
죄송한데 드실만 하세요?
네, 괜찮아요.
괜찮아. 여기 와서 먹은 거 치고는 괜찮아요.
예. 그렇게 맵진 않은데 괜찮아요.
<laughs> 된장국이라고.
괜찮으시대요?
저희 지금 여기 로드 스토스 에그타르트 먹으러 왔어요. 네, 여기 맛있다 해서 지금 왔거든요. 아, 여기서 주문 받는 건가 봐. 오! 느낌 되게 좋다. 일단 한번 에그타르트만 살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 여기 있네. 여기 에그타르트는 이쪽에서 하는데, 줄 쓴 느낌 듯한 느낌이 여기 느낌. 뭐라는지 모르겠는데 줄 쓴 듯한 느낌적인 느낌. 아, 뭐 이렇게도 있다. 근데 저희는 어차피 많이 못 먹기 때문에 한번 에그타르트만 사볼게요. 에그타르트 이렇게 팔아요. 초코파이는 2개씩 파는, 2개도 파는데 여기 4개 파네요.
저희는 이제 마카오를 떠납니다. 안녕 마카오. 안녕 우리 런던어. 네, 지금 이제 버스에서 내려서 타이파 페리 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저쪽에 멀리 보이는 게 타이파 페리인데 지금 아직 12시 됐나? 12시 좀 넘었거든요. 네, 혹시 표가 좀 일찍 있어서 타도 되는지 바꿔서 되는지 한번 여쭤보고. 이거 보이지 않네요. 아, 이렇게 해야 되나? 네, 지금 페리 탔거든요. 이게 랜덤 자리가 이렇게 랜덤인데 저희는 창가로 배정받아가지고 지금 그리고 심지어 저희 원래 2시 페리였는데 지금 일찍 오면 또 일찍 탈 수 있다 그래서 혹시 몰라가지고 호텔에서 바로 체크아웃하고 좀 이따 바로 출발했거든요. 여기 와서 혹시 1시 반 거 탈 수 있냐고 물어봤더니 된다 해서 표를 그냥 1시 반을 탔어요. 창가 자리고, 그리고 자꾸 중국인분들이 새치기를 자꾸 하려고 하셔가지고 이게 약간 뒤에서 자꾸 이렇게 저를 이렇게 은근히 밀면서 들어오는데 젊으신 분들은 안 그런데 나이 드신 분들이 좀 많이 그러시는 것 같아요. 막감 그거를 해볼게요. 네, 이제 에그타르트 먹방을. 오, 향 대박인데? 다 흘려. 내가 알던 에그타르트 맛이랑 전혀 다른데 맛있다. 저 사실 에그타르트 안 좋아하거든요. 고소하네요. 너무가 홍콩인데 보이지 않아요. 안 보여. 신기한 세계입니다. 건물 안으로 들어왔을 때 1층이었는데 내리니까 18층이야. 여기 엄청 새로 생긴 데래 여기도. 괜찮죠? 이렇게 생겼어요. Hopewell 호텔로 도착했어요. 지금 여기는 씻는 곳 화장실인데, 오! Oh my god. 욕조가 없어요, 어머니. 그리고 지영이. <laughs> 여기 맥주 먹을 수 있는 미니 소파와 오늘도 view가 미쳤잖아.
오, 이 밑에 보세요. 이거 고소공포증 올라오는데? 오, 이게 50층에 저기야. 여기 50층이야, 지금. 자, 여기서 만약에 Symphony of Light를 우리가 볼 수 있을까? 그럼 안 나가도 되는데. 어떻게든 안 나가려고 하는. <laughs> 대체 여행 왜 옴? 이거 지금 옆방 이렇게 당기면은 보일 것 같아. 오, 별론데? 이거는? 우후, 고소공포증. 오, 고소공포증. Hopewell 호텔은 내부가 이렇게 약간 동글동글하게 생겼어요. 망망이 망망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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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하고 싶다. 아, 너무 귀엽다. 아, 귀여워. 만져주는 중. 이제 끝났어. 널 이뻐해줄 시간이 끝났어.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너 안 가, 너는? 넌 누구야? 넌 주인님이 누구야? 아닌가 봐. 안녕. 지금 베이크하우스 완차이점 왔는데 저희는 테이블로 들어왔거든요. 테이블로 들어오면은 인당 48달러 이상을 시켜야 된대요. 그러니까 우리는 96달러 이상을 시켜야 되지. 근데 이거 나쁘지 않은 게 커피만 한 30달러 돼서 빵 몇 개 시키면 바로 넘어가거든요. 저희는 지금 strawberry vanilla danish랑 크로아상이랑 에그타르트랑 바게트랑 이렇게 커피까지 시켜가지고 가격 괜찮은 것 같아요. 내부 한번 보여드릴게요. 생각보다 젊은 친구들이 많이 올 것 같은데 저희 옆에만 해도 약간 연세 있으신 분들이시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많이 다양한 연령층에서 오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는 역시 빵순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직 여기에 바게트가 다시 와야 됩니다. 바게트까지 와야 돼, 바게트. 여기 그 에그타르트가 그렇게 맛있대.
좀 더 달아. 그지?
난 여기도 맛있는데? 아, 이게 위에 뭐 소스 같은 거 뿌린 것 같은데?
맛은 괜찮은데,
그치?
아니, 맛은 괜찮은데, 빵이 여기가 더.
응. 빵은
여기가 더 죽인 맛이 나잖아.
내가 그동안 먹었던 에그타르트는 맛이 없는 거였구나.
即係啲二世祖
라부부 고디바 있어요. 라부부 고디바. 우와.
과자도 있네, 저기.
저기 모차르트 초콜릿도 있어. 네, 여기 이제 쭉 이렇게 올라가시면요. 블루하우스가 있어요. 뭐 하는지 모르지만 완차에 오면 보고 가시는 곳이라고 합니다. 홍콩 House of Stories. 네, 오래된 거시기갱이 깽이 깽이. 여기 써있네, 블루하우스. 와, 이게 원래 병원이었대. 와, 여기 뭐야? 이거 뭐야? 뭐 파는데요? 쌈쌤?
12시, 3시, 6시.
지렸다, 지렸다. 지렸다. 띠딘. 지렸다. 이게 지렸다, 이게 지렸다. 내 마음을 사로잡은 맥라렌. 한쪽은 가만히 서서 가는 팀, 한쪽은 걸어가는 팀인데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가고 있습니다. 요렇게 올라가고요. 네, 지금 요거 각도가 종아리 이렇게 발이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돼서 종아리 붓기 저절로 빠지는 각도예요. 시원하니 좋구먼. 전 여기서 사진을 한번 찍어볼까 해요. 여기. 지금 요 거리를 사진을 찍었는데 어때요? 멋있지 않나요, 좀? 멋있다. 여기는 2층 버스는 안 지나다닐 것 같다. 저기 커피 진짜 맛있겠다. 지금 보시면은 저기 커피 상을 엄청 많이 받았어. 그치? 저기 맛있겠다, 커피. 짜잔! 이수룡이랑 밀크티 하나 시켜 먹고 있어요.
예수형 입에다 이렇게 해갖고
너도 먹어.
어.
냠냠냠냠냠. <laughs> 공차보다 좀 진한데 맛있어요. 이제 피크트램으로 넘어갑니다. 안녕. 마지막 한 번 더. 냠냠냠냠냠냠. 갑자기 저희 가다가 여기 미슐랭 몇 개를 받은 거야? 엄청 많이 받은 곳이라서 지금 왔거든요. 지금 침차이키? <gasps> 미슐랭을 12개 받았어요. 미슐랭 12개 받은 곳이래요. 지금 여기 왔는데 갑자기 끌린 듯이 들어온, 그치? 그래서 배부르지만 어차피 걸어가야 되니까 먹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시킨 그 국물 없는 3토핑 나왔고, Thank you. 완탕면까지 나왔습니다. 한번 사진 찍어볼게요. 저희 엄청 어두운 산길로 가고 있어요. 아, 이게 맞아? 센트럴 마켓부터 피크트램 타는 데까지 걸어가는 사람이 있다? 네, 여기 있다.
그 대전에서 성심당까지 걸어가신, 아니 대전에서래. 서울에서 성심당까지 걸어가신 그 유튜버분이 그만 걷게 <laughs> 치웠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아무도 안 치워간다고. 제 마음이 그래요.
열심히 걸어가 보겠습니다. 아, 이제 도착했어요. 아, 진짜 고생했다, 나 자신. 아, 지금 제 소리 들리십니까, 여러분? 제 발목이 나가는 소리입니다. 공원에 행운했습니다. 쳤어. <laughs> 아하이, 딴짓 하면 또 이런다니까. 오, 뭐야. 윤이랑 나는 왔을 때 안 봤지? 와. 이게 센트럴, 이 도시를 다 모아놓은 거야. 어? 퍽? 우와! 귀여워! 근데 이거 살까? 이거 어때? 까만색 있어. 근데 이게 이 날을 잘 봐야 돼. 이 현지 그 현악기 하는 사람으로서 이 날을 굉장히 잘 봐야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날을 보시면은 이렇게 딱 붙어야 돼. 아, 핑크 있다. 아, 이거 손 조심해야겠다. 레드? 좀 예쁜 걸로. 뭐가 예쁘려나? 내려가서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올라오겠습니다.
하테하테. 여기랑 저 건너편에 또 와인바 같은 게 있는데 하테하테예요. 저 밑에 지금 풋살장인가 봐요. 축구하고 있네. 자, 오늘 하루 재밌었습니까?
네, 좋아요.
내일도 화이팅 합시다. 짠!